시간 함께 나눈 말씀은 시편 칠십구 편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칠십구 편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비문 중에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전의 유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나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쏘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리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칠배나 갚으소서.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 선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연을 대대히 전하리이다. 아멘. 거룩하고 복된 주 이 새벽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오늘 시편 칠십구 편 이 배경은 아, 바벨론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하던 그런 때입니다. 자, 이때 예루살렘의 성전은, 성전은 바벨론의 그 침략으로 더럽혀지고 예루살렘은 폐허가 됩니다. 뿐만 아니라 제사장들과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고 인접 국가들의 조소와 비난을 받았습니다. 자, 이런 때에 아삽은 황폐해진 예루살렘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처철함을 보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의 항무함을 돌아보시고 우리를 기억해 달라고 호소합니다. 이 나라의 처참함을 낱낱이 하나님께 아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시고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주의 한 주의를 환기시키고 있습니다. 제발 자신들만 돌아봐달라는 아삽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아삽 시인이 하나님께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데 그 기도가 굉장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자, 이 기도가 설득력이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의 기도가 하나님의 이름과 관련 지은 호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들이 당하는 모든 어려움들이 결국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이름에 해가 될 것이며 조동거리가 될 것이라 지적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어떻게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결국 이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이 모욕을 당하고 주님의 명성에 금이 생겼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의 영광에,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자신들을 용서하고 구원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환난을 당함으로 말미암아 이방 나라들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무시하고 경멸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속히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구원해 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기도에 참 약하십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말씀과 신명기 구 장 말씀을 읽어보면 모세가 이제 십계명을 받아서 내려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 금송아지를 만들고 거기에 절하고 우상 숭배하는 그 모습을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것을 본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진멸하시기로 결정하시죠. 근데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하였습니까? 하나님, 그러지 마세요. 만약 그러면 애굽 사람들과 다른 민족들이 하나님을 욕할 것입니다. 저거 당신의 백성들을 광야, 광야로 이끌어내어 모두 죽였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비웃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 하나님, 진노를 거두어 주세요라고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께서 이 모세의 이 기도를 들으시고 당장 그 백성들을 멸하지 않으십니다.
진심으로 모세가 하나님의 이름을 명예롭게 여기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아셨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하나님은 자신의 그 이름에 관심이 많으십니다. 저희들이 잘 아는 말씀 시편 이십삼 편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가 제약된 길로 가지 않고 의로운 삶으로 인도하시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제약된 길로 가면 우리 아버지 되신 그 하나님께서 욕을 먹게 되니 당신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 우리를 하나님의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 우리들이 잘못을 하면 누가 욕을 먹습니까? 우리 본인, 우리들도 욕을 먹지만 그러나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부모님은 욕을 먹죠. 어르신들이 얘기 말씀하시기를 너 아빠가 누구냐, 엄마가 누구냐라고 물어보시죠. 자, 그러면 그때 우리의 기분이 어떻습니까? 분명 내가 혼나는 것보다 더 기분이 안 좋죠. 나 때문에 아무런 잘못이 없는 아버지와 어머니 욕을 먹는 것이 그렇게 싫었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로 인해 당신이 당신의 이름에 욕되게 되고 또 당신의 이름에 명성이 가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로 하여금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겁니다. 십계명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내 이름을 명령, 망령되이 일컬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이름에 관심이 많으십니다. 물론 세상 사람들의 틀로 보는 그런 공명심 이런 것과는 거리가 분명히 있죠. 그러나 창조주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의 그 이름을 유지하려고 애쓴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하나님께 드리려고 할 때 아들 이삭이 이렇게 묻죠. 불과 나무는 있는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이름, 당신의 그 약속에 관심이 많으시고 또 한 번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죠. 따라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고 하나님의 이름에 호소하는 것은 아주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이름을 빙자하거나 이용해 먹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이름에 관심이 많으니 우리가 대충하고 우기면 된다, 이런 생각으로 또 우리의 욕심을 위해서 기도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건 하나님에 대한 태도 자체가 틀린 것이죠. 모세와 같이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는 것을 걱정하는 것을 마음을 담고 또 뜻을 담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분명 응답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이름이 진심으로 존귀케 될 것임을 기대하면서 그 이름 때문에 우리를 구해달라는 기도는 어찌 보면 지혜로운 기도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드리는 진심 어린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은 응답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우리 일상생활 가운데 혹시라도 우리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하지 않도록 더욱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나로 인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 우리 삶이 더욱 빛을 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 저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왜 그래? 저 사람 분명 기독교인인데 왜 그래? 분명 이런 얘기를 들을 때도 분명 있죠. 그럼 그때 어떻습니까? 우리 스스로 교회 다닌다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이 너무나 창피하죠. 그렇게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요? 아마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하나님의 그 마음이 너무나 아파하실 것입니다. 예수 믿는 믿으가, 믿는 우리가 우리 스스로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이 되도록, 그 이름이 존귀케 되도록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며 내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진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려웠던 어려움이 있을 때, 그리고 정말 절망스러운 상황을 경험할 때, 오늘 이 아삽이 드렸던 그 기도처럼 나 때문에 하나님께서 욕먹는 것이 두려워서 그러면 안 되는데 나는 심정보다는, 나의 절망보다는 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 여겨드리며 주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보존되기를 간절한 심정으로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케 되어지고 하나님의 그 이름이 높아지는, 하나님께 귀하게 또 쓰임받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느덧 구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구월 한 달도 하나님께서 이 무더운 여름 가운데 지켜주시고 또 인도하여 주시고 매일매일 새벽에 나와 함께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이 새벽의 말씀을 또 새벽의 은혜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새벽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케 되어지도록 하나님께 영광 되어지는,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먼저 믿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신실하게, 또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서 하나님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친밀히 소통하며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말씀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이 주일날 우리에게 마음을 들여 정성을 다하여 주님 앞에 예배하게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예배를 통해서 또한 우리 영과 육이 회복되어지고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말씀의 권세가 우리 삶 가운데 심어졌어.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다시금 깨닫고 다시금 하나님의 결단, 결단하고 부르짖는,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 우리 성도님들 주의 전에 모여서 함께 예배로 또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상황을 볼 때 우리 힘과 능력과 지혜로 해결할 수 없는 우리의 삶의 문제들이 분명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우리의 간절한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또 우리 심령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절망적이고 악약하고 나약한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능력과 지혜와 새 힘을 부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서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하나님의 그때에 우리 기도 제목들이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하나님 그때를 기다리며 나아갑니다. 성령님, 오늘 하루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